안녕하세요. 퀴어타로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오늘의 테마는 내 통장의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예, 오늘의 주인공은 선생님이 아니라 선생님의 통장입니다. 저는 제 통장이 아주 포동포동 했으면 좋겠는데요. 부족함 없이 맛있는 돈 잔뜩 주고 싶은데 안타깝게도 연명할 수준으로만 먹이고 있습니다. 예, 너무 미안하네요. 제 통장에게. 타로는 먼 미래가 아닌 가까운 미래를 봅니다. 그러니 오늘의 재물운, 그 미래는 내 평생의 재물운이 아니라 가까운 시일, 길어야 일 년 정도의 운이라는 거 명심해 주세요. 언제나 그렇듯 마음은 열고 편견은 내려놓고 가볍게 즐겨주세요. 선생님과 선생님의 통장을 생각하면서 번호 하나 골라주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의 통장. 예, 과거, 현재, 미래입니다. 선생님 통장은 과거 아주 행복하고 화목한 분위기에서 잘 살았다고 합니다. 부족함도 없고 그렇다고 탐욕스럽지도 않았어요. 가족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받아 힘들지 않게 편하게 살아왔다고 합니다. 현재도 힘들지 않습니다. 다만 과거엔 가족의 지원으로 살았다면 지금은 선생님이 스스로 벌고 또는 스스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성향 자체가 물욕이 있거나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쓰는 편인데, 어, 때로는 남들이 보기엔 좀 황당한 지출도 하실 것 같아요. 그 지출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나에게 필요하거나 내가 원하는 무언가라면 그런 경우엔 아낌없이 돈을 쓴다는 이야기죠. 하시는 일이나 공부가 있으실 텐데 뭐 순수 학문이나 순수 예술 같은 비상업적인 분야에 있거나 심리학이나 심리 상담 같은 사람의 내면에 파고드는 직업이지 않을까, 예, 추측해 봅니다. 선생님 통장의 미래. 예, 선생님 통장은 미래의 기분파 대왕이 될 것 같습니다. 기분에 따라 골든벨도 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맛있는 음식이나 뭔가 선물도 팍팍 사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물욕이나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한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가까운 미래부터는 그 지출 방향이, 지출의 이유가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람 또는 사람들에게 펑펑 돈을 쓰시고 기분도 내시고 자신의 매력을 좀 보여주려고 하신 면도 있을 것 같아요. 키워드 카드 펼치겠습니다. 키워드 카드는 금전 운과 주변에서의 도움, 가까운 미래에 나타날 일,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선생님과 선생님의 통장은 친구 같은 사이입니다. 서로 힘들게 하지 않고 늘 같은 자리에서 쉼터가 되어주는 친구예요.
예, 선생님 통장이 사람이었다면 저는 결혼하라고 권했을 거예요. 상성이 좋습니다. 이 말은 곧 선생님 재물운 자체가 힘들이지 않고 수월하게 살 거라는 의미예요. 아주 엄청난 부자가 될 거란 말은 못하겠어요. 하지만 재물운 자체가 좋습니다. 기분이 좋아요. 힘든 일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가족으로부터의 경제적인 지원도 앞으로도 계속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정말 좋네요. 받을 수 있을 때까지 쭉 받으시길 <laughs> 조언합니다. 힘든 시기잖아요. 예, 그리고 가까운 미래에 어떤 여자분이 등장하는데요. 아무래도 이 여자분 때문에 이렇게 돈을 펑펑 쓰시면서 기분을 내시는 것 같아요. 예, 한번 사는 인생 여유 있을 때 부담스럽지 않을 정도로 쓰고 사는 거 응원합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평화롭고 수월한 재물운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일 번 선생님 여기까지예요. 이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경제적인 독립 이전에는 가족, 즉 보호자와 함께 살죠. 예, 금전적으로 완전히 기댄 채 살아가는 건데 선생님에게는 과거 보호자, 부모, 가족과 살았던 시절은 어, 가부장에게 억눌린 기억이라고 하네요. 가부장, 즉 아버지 또는 아버지 같은 존재가 경제적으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었고 선생님에게 아주 인색하진 않았지만 그렇다고 너그럽지도 않은 권위적인 존재로 기억하신다고 합니다. 현재 최근 금전 문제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온 게 있나요? 어, 이 소식으로 인해 선생님의 금전 문제가 해결될 기회를 맞았다고 합니다. 어, 가까운 미래에 위에서 내려오는 돈, 누군가 나를 지원해주는 돈, 일하지 않고 버는 돈이 생길 거라 하네요. 어, 축하드립니다. 키워드 카드 펼쳐서 어떤 돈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의 전체 금전운은 힘듭니다. 예, 뭐 코로나로 힘든 시기인 만큼 돈을 꽉 쥐고 계실 필요 있어요. 어, 지금만이 아니라 원체 선생님 통장은 허약하게 태어났어요. 예, 조금씩이라도 자주 먹이시고요. 함부로 쓰지 마세요. 너무 허약해서 작은 일에도 화들짝 놀라고 통장이 텅텅 빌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자체가 좋으신 분은 아니에요. 그런데 선생님 혹시 결혼 앞두고 계신가요? 결혼 또는 결혼에 준하는 아주 단단한 연애 관계를 갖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카드 모두 결혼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만약 정말 결혼하시거나 결혼의 의미를 가진 동거를 하신다면 선생님 재물운 자체는 원래 비실비실하지만 상대방에게 금전적으로 큰 도움을 받으실 거라 합니다. 가까운 미래에 결혼을 하실 거란 카드가 두 장이나 나와서 제가 조금 당황했어요. 아무래도 우리 한국에 사는 퀴어들은 결혼 제도에서 좀 외떨어져 있는 존재잖아요. 예, 저는 그 단어 그래서 낯섭니다. 뭐, 뭐든 축하드리고요. 그 덕분에 선생님이 좀 힘들었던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이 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 정말 더 좋은 관계인 것 같아요. 검은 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laughs> 행복하시고요. 예, 선생님 통장에 먹을 거 많이 먹여주세요. 허약합니다. 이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삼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예, 선생님 통장, 그 통장의 팔자는 기복이 좀 있어요. 과거 힘든 시기였지만 그래도 삶을 이어가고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정도의 금전 상태셨어요. 유복하거나 아주 여유롭진 않지만 내가 가진 한도 내에서 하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을 분류할 수 있고 또 선생님 자체가 긍정적인 기운을 좀 가지고 있는 분이라 생각이 돼요. 그런데 현재 선생님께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지만 아주 돈을 펑펑 쓰고 계시네요. 특히나 몸에 걸치는 것, 패션 쪽으로 좀 써제끼고 계시다고 타로가 말합니다. 남들에게 베풀기보다는 이거는 스스로에게 쓰는 돈이에요. 남들에게 베풀어도 어떤 사람으로 보이기 위한 나를 꾸미는 돈, flex 같은 것이죠. 선생님, 앞으로 금전적으로 힘든 일이 좀 벌어질 것 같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한 가지 사건이 아니라 몇 가지 사건이 우후죽순격으로 선생님을 곤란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 사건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날 수 없는, 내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늪에 빠진 것 같은 사건이에요. 크게 경고하는 카드입니다. 선생님, 경고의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타로는 선생님에게 앞으로 투자는 절대 금물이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특히나 누군가 선생님에게 투자를 권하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어, 저는 도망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그 유혹을 받아들여 큰 손해를 본다 해도 선생님은 남에게 도움을 청할 수가 없어요. 가족도 도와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지금은 상황이 괜찮아서 돈도 쓰고 기분도 내고 있으신데 앞으로는 최대한 엎드려서 사시고요. 돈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사람 믿지 마시고 자기 자신도 많이 검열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 심각한 사건으로 인해서 선생님이 얻고 있는 안정적인 수입, 그것마저도 빼앗길 수 있습니다. 투자 금물, 배신, 나쁜 여자, 사기, 파산, 도움받을 수 없음 등의 키워드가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아주 심각한 경고니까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삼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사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통장은 굉장히 보수적인 타입이네요. 수입은 있어도 지출은 최대한 막고 꼭 필요하지 않으면 큰 돈은 절대 쓰지 않고요. 과감한 투자보다는 적금이나 예금을 선택하는 타입이란 겁니다. 그렇게 개미처럼 열심히 부지런히 모으신 덕분에 현재 선생님은 큰 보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예, 존경합니다, 선생님. 이건 누구의 덕이 아닌 선생님, 오롯이 선생님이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모으신 결과입니다. 스스로를 아주 자랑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의 선생님 씀씀이 더욱더 소심해진다고 하네요. 과거 보수적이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써야 할 때는 썼는데요. 앞으로는 늘 신경을 곤두세우고 포식자를 피해 다니는 작은 소동물, 초식동물처럼 지출 자체를 안 하려고 최대한 노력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선생님에게 미래는 너무 두렵고 무서우니까요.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큰 일이 벌어질 때를 대비해야 한다는 어떤 강박이 선생님을 지배하고 있어요. 키워드 카드 펼치겠습니다.
키워드 카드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네요. 선생님 지금까지도 그러셨지만 앞으로도 금전 문제에 있어서는 보수적이고 안정적으로 돈을 모아나갈 거라고 합니다. 선생님뿐 아니라 선생님 가정에서도 안정적인 수입이 계속 있기 때문에 돈줄이 끊길 위험은 전혀 없어요. 다만 가까운 시일 내에 수입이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오래가지 못할 가능성이 높고요. 아주 일시적인 증가일 뿐이에요. 이거는 크게 기대하지 마세요. 예, 하지만 수입이 늘어나면 좋은 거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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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정을 외칠 수 있는 건지 저는 신기할 정도예요. 개인적으로 선생님께 돈 모으는 방법 배우고 싶네요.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어떤 재능이 선생님에겐 있는 것 같아요. 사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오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과거 금전적인 문제가 좀 있으셨네요. 남들에게 티내지 않고 꿋꿋이 버티셨지만 그래도 꽤나 힘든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최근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셨나요? 아니면 돈 문제에 있어서 정보를 주고받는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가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직장이든 또는 커뮤니티든 돈 문제에 있어서 선생님 도움이 되는 관계를 만드셨어요. 앞으로도 그곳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합니다. 그 사람들은 선생님과 적당한 거리 유지하면서 좋은 정보 나누고요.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정치적 관계입니다. 선생님 힘들었던 때 있었잖아요. 과거. 그 시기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라 합니다. 선생님 통장의 미래는 정말 너무나 아름답고 희망적이고 밝습니다. 예, 이렇게까지 좋은 카드만 여기 다 놓여 있는 게 다른 번호 선생님들에게 좀 미안할 정도예요. 우선 전체 금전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은 큰 부자가 되진 않지만 거지가 될 일도 없습니다. 안정적인 금전운을 갖고 있어요. 큰 이익은 없으나 작은 손실도 없는 통장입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조건인지 선생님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만약 힘든 일이 있으시다 해도 주변의 도움으로 금방 회복할 수 있고요. 안정적인 수입도 늘 있다고 합니다. 예, 주변이란 가족도 포함이에요. 가까운 미래에 금전적으로 어떤 사건이 일어날지 보았는데요. 예, 이 경우에도 두려워할 사건은 없습니다. 예, 변화가 있다 해도 선생님과 선생님 통장에 도움이 되는 방향이고요. 어쩌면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 수도 있어요. 당연히 금전적 결정입니다. 선생님이 원하고 선택할 그 결정은 선생님을 좋은 곳으로 데려갈 거라 합니다. 두려워하실 게 없습니다. 돈 문제에서요. 대박이 난다거나 건물주가 된다거나 하는 것보다 오늘 선생님께 나온 이 카드들이 저는 금전운에 있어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어려움이 없고 힘들지 않고 주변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선생님 통장은 늘 행복하다고 합니다. <laughs> 힘들었던 시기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축하드립니다. 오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오늘의 테마는 내 통장의 과거, 현재, 미래였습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퀴어타로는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 여러분 만납니다. 퀴어타로였습니다. 또 봅시다.